전직 간호사가 알려주는 외음부 세척하는 법. 소중한 부위는 늘 소중하게 대해주세요. 소중한 부분은 하루에 한 번 미온수로 세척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여성의 경우 질은 스스로 자정작용을 하는데요. 질 안은 외부로부터의 나쁜 균이 침투하는 것을 막기 위해 늘 약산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때 질 안을 세척하게 되면 유익한 균을 해치게 되는데요. 앞에서 뒤, 이 방향을 잊지 마세요. 질에서 항문 순서대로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외음부를 전체적으로 닦아주시고요. 대음순, 소음순, 음핵 순서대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피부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손톱을 유의해서 세척해주세요. 질과 항문 사이에 회음부 세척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마지막에 항문을 세척하시면 됩니다. 항문에 있는 세균이 질로 옮겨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순서 잊지 마세요. 수압은 약하게 미온수로 세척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소중한 곳에서 향기가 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.